안 배기는 거 주세요.
네?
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안 배기고 편안한 그거 주세요. 아, 안 배기는 거요. 한 번만 써보면 또 안 쓰고 못 배기는 그 안 배기는 거요. 안 배겨.
이 동네 그런 거 없어.
아니, 있습니다. 편안함의 차이가 클래스의 차이. 영화관에 쉼표를 더하다. cgv 청주 성안길. 여기 진짜 안 배겨요. 좋은 자리 주세요.
네?
다리 쭉 펴고 허리 쫙 필 수 있는 그거 있잖아요. 부드러운 작동감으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며 안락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그거요.
이 동네 그런 거 없어.
아니, 있습니다. 편안함의 차이가 클래스의 차이. 영화관에 쉼표를 더하다. cgv 청주 성안길. 아, 우리 집 안방인 줄 알았다.